안녕하세요. 재미있는 TV 스팅TV의 스팅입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부탁드려요. 유튜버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 몬스터헌터 와일즈 심층 게임 리뷰 시간에는 8월 13일부터 8월 16일까지 몬스터헌터 와일즈 일본 공식 X에 올라온 공지를 읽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할 건데요. 번역기를 사용하였기 때문에 틀린 부분이 있을 수 있어요. 이 점 양해 부탁드려요. 원래 8월 12일부터 공지가 올라왔는데요. 이날 하루에 무려 10개의 공지가 올라왔는데 모두 버전 1.021 패치 내용을 올려놓은 것들이에요. 패치 내용은 이미 다 아시는 내용이니까 넘어가고 8월 13일에 올라온 공지부터 읽어볼게요. 8월 13일에 올라온 공지입니다. 버그 정보. 모든 플랫폼에서 아래와 같은 버그가 발생하고 있음을 확인하였으며 현재 수정 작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대응이 완료되는 대로 수정 패치 버전 1.021.01을 배포할 예정입니다. 배포 시각에 대해서는 추후 공지를 기다려 주시기 바랍니다. 수정 예정 내용. 특정 조건에서 fast travel을 하거나 퀘스트 중 힘이 다해 캠프로 돌아올 때 게임이 강제 종료되는 경우가 있음. 수정 패치가 배포되면 패치 반영을 알리는 메시지가 표시되며 온라인에서 접속이 끊어집니다. 플레이 도중 접속이 끊기지 않도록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객 여러분께 불편을 끼쳐드린 점 진심으로 사과드립니다. 라고 쓰여 있고요. 아래쪽에 크래쉬가 발생한 사진이 있어서 가져와 봤는데요. 아마도 경계의 모래 평원에서 몬스터를 잡기 위해 캠프로 fast travel을 사용하면 크래쉬가 뜨는 버그인 것 같아요. 같은 날 올라온 다른 공지를 읽어볼게요. 공지. 모든 플랫폼을 대상으로 오늘 8월 14일 목요일 저녁 또는 내일 8월 15일 금요일 오전에 수정 패치 버전 1.021.01을 배포할 예정입니다. 배포 시각에 대해서는 추후 공지를 기다려 주시기 바랍니다. 수정 예정 내용. 특정 조건에서 fast travel을 하거나 퀘스트 중 힘이 다해 캠프로 돌아올 때 게임이 강제 종료되는 경우가 있음. 온라인 플레이 시 감정 호석에 부여된 스킬, 광역화의 효과가 다른 플레이어에게 적용되지 않는 문제. 수정 패치가 배포되면 패치 반영을 알리는 메시지가 표시되며 온라인 접속이 끊어집니다. 플레이 도중 접속이 끊기지 않도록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객 여러분께 불편을 끼쳐드린 점 진심으로 사과드립니다. 라고 써있는데요. Fast travel로 크래쉬가 되는 것 외에 미지의 호석에 부여된 광역화 스킬이 작동하지 않는다는 추가 버그 발견 소식이에요. 같은 날 다음 공지를 읽어볼게요.
공지. 아래 일정부터 수정 패치 버전 1.021.01의 배포를 실시합니다. 전 플랫폼 2025년 8월 14일 목요일 20시. 상황에 따라 시간이 변경될 수 있습니다. 수정 예정 내용. 특정 조건에서 fast travel을 하거나 퀘스트 중 힘이 다해 캠프로 돌아올 때 게임이 강제 종료되는 경우가 있음. 온라인 플레이 시 감정 호석에 부여된 스킬, 광역화의 효과가 다른 플레이어에게 적용되지 않는 문제. 수정 패치가 배포되면 패치 반영을 알리는 메시지가 표시되며 온라인 접속이 끊어집니다. 플레이 도중 접속이 끊기지 않도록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객 여러분께 불편을 끼쳐드린 점 진심으로 사과드립니다. 문제의 심각성을 인지하고 바로 패치를 하겠다는 공지였는데요. 같은 날 올라온 다음 공지를 읽어볼게요. 버그 수정 보고. 모든 플랫폼에서 수정 패치의 배포가 완료되었습니다. 수정 내용에 대해서는 아래 페이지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래 링크가 있고요. 아래쪽 글씨의 내용은 페이지가 갱신되기까지 시간이 걸릴 수 있습니다. 라고 쓰여 있습니다. 링크로 한번 들어가 보면 몬스터헌터 와일즈 공식 홈페이지로 이어지면서 업데이트 개요가 나오는데요. 읽어볼게요. 업데이트 개요. 버전 1.021.01 배포일 2025년 8월 14일 목요일. 오류 수정, 게임 밸런스 조정 외 특정 조건에서 fast travel 또는 퀘스트 도중 힘이 다해 캠프로 돌아가는 경우 게임이 강제 종료되는 오류가 수정됩니다. 온라인 플레이 시 감정 호석에 부여된 스킬, 광역화 효과가 다른 플레이어에게 적용되지 않는 현상을 수정합니다. 건랜스의 집중 약점 공격에서 피니시 공격으로 파생되지 않는 경우가 있던 오류가 수정됩니다. 주의사항, 수정 패치가 배포되면 반영 메시지가 표시되고 온라인 연결이 끊어지므로 온라인 플레이 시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이런 내용인데요. 건랜스 오류 수정이 추가가 되었네요. 오류가 무슨 줄줄이 비엔나 소시지처럼 나오는데 와일즈 이대로 괜찮은 건가요? 다시 X의 공지 내용으로 돌아가서 읽어볼게요. 수정 내용을 반영하기 위해서는 한번 게임을 종료할 필요가 있습니다. 번거로우시겠지만 수정 패치를 설치한 후 재시작을 부탁드립니다. 수정 반영 후 타이틀 화면에 표시되는 버전은 버전 1.021.012 됩니다. 고객님께 불편을 끼쳐드린 점 사과드립니다. 라고 쓰면서 fast travel crash 현상, 광역화 스킬, 건랜스 오류까지 3건의 수정 패치가 이루어졌는데요. 다음날 8월 15일 공지를 읽어보겠습니다. 버그 정보, 아래와 같은 버그가 발생하고 있음을 확인하였으며 현재 수정 중입니다. 수정 예정 내용, 공격 판정 시간이 긴 몬스터의 공격에 대해 태도의 안자발도 긴 배기 성공 시 무적 시간이 감소하는 문제, 옵션, 아이템 슬라이더 표시 설정이 타입 1인 경우 집중 모드 중 아이템 슬라이더 조작으로 아이템을 선택한 뒤 집중 모드를 해제하면 빈칸이 선택된 상태가 되어버리는 문제. 수정 대응이 완료되는 대로 가까운 시일 내에 수정 패치를 배포할 예정입니다. 배포 일정에 대해서는 추후 공지를 기다려주시기 바랍니다. 고객 여러분께 불편을 끼쳐드린 점 사과드립니다. 라고 공지를 올리면서 두 가지 추가 오류 문제들이 튀어나왔는데요. 그렇다면 아까 전에 수정된 3개의 문제를 더하면 이번 패치 이후 총 5개의 문제가 패치를 깔면서 생겼다는 거잖아요. 지금 버그 1+1 행사하는 건가요? 아니면 그렇게 환경생물을 좋아하시더니 신규 버그 콘텐츠를 출시하신 건가요? 도쿠다 디렉터님, 제발 와일즈 좀 살려주세요. 다음 8월 16일 공지를 읽어보겠습니다. 배포 예고, 이벤트 퀘스트, 좋아하는 음식은 광석입니다. 특별한 소재를 모아서 곡괭이 모티브의 무기, 강철 곡괭이와 마이닝 곡괭이를 입수하자. 배포기간 2025년 8월 20일 수요일 오전 9시부터 9월 3일 수요일 오전 8시 59분까지. 필드, 용곡의 터. 수주 참가 조건, 헌터랭크 41 이상. 클리어 조건, 그라비모스, 역전개체 2마리의 수렵 이라고 적혀 있고요. 첨부된 사진을 보시면 용곡의 터에서 헌터가 곡괭이를 들고 2마리의 그라비모스를 사냥하는 사진입니다. 아무래도 용곡의 터 중간에 있는 철창을 잘 이용해서 한 마리씩 분리하고 사냥하는 방식이 될 것 같은데요. 다음 사진을 보시면 헌터가 긴 곡괭이를 들고 포즈를 취하고 있는데요. 이게 태도 무기라고 합니다. 다음 사진은 헌터가 한 손에는 광석 모양의 방패를 들고 있고 다른 한 손에는 곡괭이를 들고 포즈를 취하고 있는데요. 이것은 한손검 무기라고 합니다. 저번에 대포수수처럼 재밌는 덧입기 무기로 예상되네요. 여기까지 몬스터헌터 와일즈 공식 X에 올라온 공지 내용을 읽어보는 시간이었습니다. 제 리뷰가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네요. 영상 내용이 유용하시거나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댓글 부탁드립니다. 유튜버에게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전 다음에 더 재밌고 유용한 심층 게임 리뷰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시청자분 언제나 건강하시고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그럼 다음에 봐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